안녕하세요. 지난 몇 주 동안 저희가 아둘람 모임을 쉬었는데요. 이번 주부터 새로운 아둘람이 편성되기 전까지 한 4번 정도 아둘람 모임을 진행하면서 특별히 공동과정 2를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세상을 위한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한 5꼭지 정도 나눴는데요. 오늘부터는 김종일 목사님이 잊혀진 교회의 길이라는 책을 가지고 4번 정도 그 강의를 해주실 예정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성장으로 왜곡된 교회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먼저 전체적인 흐름을 좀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종일 목사님의 강의는 4개로 구성되어 있는데 첫 번째 강의는 이제 오늘 강의입니다. 이 강의는 기본적으로 4번의 강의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될지, 그리고 하고 싶은 이제 다음 주부터 하고 싶은 이야기를 세 꼭지에 담아서 하게 되는데 그거의 배경은 무엇인지 첫 번째 강의를 오늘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2강부터는 MDNA, 사도적인 특성 찾기라고 이렇게 제목이 붙어 있는데 그 찾는 내용 4가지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2강 때는 그 중에 하나인 예수님이 주님이시다. 이게 이제 교회의 특징이라는 설명을 하게 될 거고요. 3강에서는 제자 만들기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4강에서는 성육신적인 공동체, 그리고 경계성과 커뮤니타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어나 그리고 그동안 저희가 썼던 여러 가지 이렇게 흐름하고는 좀 다른 맥락의 그런 대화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같은 생각으로 좀 이게 용어와 방향이 다른 그런 관점에서 건강한 교회를 보는 거기 때문에 그 용어에 익숙하지 않음을 잘 넘어가시면 오히려 더 새로운 시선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첫 번째 시간 성장으로 왜곡된 교회에 대한 우리 김종일 목사님의 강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천 예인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동네 작은 교회 김종일 목사입니다. 이렇게 화면으로나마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되게 반갑고 또 주님 안에서 문안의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제 몇 번의 시간을 나누어서 알란 허쉬의 최신작인 잊혀진 교회의 길이라는 책을 중심으로 해서 보냄받은 공동체, 선교적 공동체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나누려고 합니다. 모쪼록 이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 함께 이 책의 내용을 살펴보고 또 여러분들이 아둘람별로 모임을 가지시면서 또 여러분들의 작은 그룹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부르심 그리고 보내시는 그 현장을 발견하고 거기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공동체로 우리 아둘람 공동체들이 세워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는 이 책에 대한 간단한 제 생각과 소개를 나누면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책은 가장 화두가 되는 하나의 주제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알란 허쉬가 가지고 있는 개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것을 크게는 두 가지 정도로 우리가 나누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바로 MDNA라고 부르는 이 초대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다시 말하면 교회가 세워질 때부터 교회 안에 주어져 있는 흔들리지 않는 유전자적인 어떤 하나의 캐릭터가 있다는 것이죠. 특징과 그 본연의 본질적 요소가 있습니다. 그걸 알란 허쉬는 MDNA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말하는 M은 다른 의미가 아니고요. 바로 미션 또는 무브먼트를 말하죠. 뭐냐 하면 교회는 세워질 때부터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교회라는 공동체에는 하나의 운동성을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적어도 교회라는 이름으로 세워질 때 또는 우리가 교회다라고 말할 때는 그 교회라는 공동체는 하나의 운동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운동성이 없이는 교회로 존재할 수 없고, 교회로 존재했다고 할 때는 이 운동성이 나타나야지 살아있는 교회로 존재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의미의 MDNA를 말합니다. 그러면 그 MDNA를 구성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한 6가지 정도로 이 책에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이 잊혀진 교회의 길을 구입하셔서 읽어보시면요, 꼭 구입하셔서 읽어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정말 선교적 교회에 대해서는 가장 탁월한 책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책을 읽어보시면 6가지의 이 MDNA를 구성하고 있는 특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MDNA가 제대로 움직일 때 그 원래 교회라는 유기체가 가지고 있는 DNA가 온전히 발현되기 시작하면 폭발력 있는 하나님 나라의 운동이 그 안에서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DNA는 이것은 우리가 외부에서 주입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DNA라는 말은 뭐겠습니까? 존재 자체 안에 들어있는 흔들릴 수 없는 유전자적인 특징이죠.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실제로 성령님이 오셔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교회가 탄생되고 움직이고 그 교회가 세워질 때마다 나타나는 동일한 하나의 DNA적인 특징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교회는 운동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 운동성은 뭐겠습니까? 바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가시적 공동체로서의 운동성이죠. 우리가 존재해서 살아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면 줄수록 이 땅의 수많은 피조물들, 이 땅의 모든 생명 있는 존재들은 무엇을 경험하느냐? 하나님의 나라가 실재하는구나라는 것을 경험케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실재를 보여주고 드러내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나타내는 공동체로 우리 교회가 부름받았다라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이냐에 대한 구체적인 6가지를 이 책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이 책에서 나오는 굉장히 중요한 또 두 번째 개념은 바로 이 사도적 특성이라고 말합니다. 사도적 특성. 다른 말로는 사도적 비범함 이렇게 나오는데 원문 그대로 이 영어 원서에는 뭐라고 하냐면 apostolic genius라고 합니다. 지니어스. 여러분 이 지니어스라는 말은 천재성 이렇게도 번역하지만 지니어스의 그 어원에도 진이 있잖아요. 유전자. 다시 말하면 뭐냐면 교회라는 존재는 이 사도적인 진이 있다는 겁니다. 유전자가. 이 유전자가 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시간이 지나고 몸이 커지고 지성이 발달되는 한 인격체로 자라면 자랄수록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유전자적인 특징이 나타나게 돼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유전자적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 이 사도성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오해하거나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야, 그러면은 저 신사도 운동을 하는 교회를 말하냐 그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신사도 운동의 특징은 뭐냐면 초대교회에서 나타난 사도적 특성 중에 어떤 은사를 중심으로 그것을 구현하고 그것에 초점을 맞춘 운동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도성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다양하고 그리고 아주 어떻게 보면 세상 속에서 실제로 드러날 하나님 나라의 역동적인 모습 중에서 아주 극히 일부분인 이적이나 어떤 특별한 은사나 어떤 신비한 어떤 능력만을, 특히 그것이 어떤 개인의 아픔이나 치유나 어떤 이런 쪽으로만 가지고 있고 그것을 독점하고 있는 몇몇 사람들을 사도라고 부르면서 이 사도성에 대한 아주 풍성함을 오히려 축소시켜버린 게 신사도 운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 면에서 여기서 말하는 사도적 특성은 그러한 치유나 어떤 신비한 현상이나 기적에만 매몰되는 게 아닙니다. 물론 그런 것들도 있지요. 교회는 신비한 공동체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공동체니까 우리 안에는 병고침이나 하나님의 놀라운 직접적인 개입이나 우리에게 주시는 굉장히 신비스러운 현상들 우리가 경험하게 되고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것은 그것보다도 굉장히 더 확장된 의미의 하나님은 교회에게 주신 이 사도적인 비범함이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도적 비범함은 뭐겠습니까? 이 땅이 왜곡되어 있고 죄악으로 물들어져 있고 그리하여서 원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그 온전하신 통치하심을 경험하지 못하는 이 세상 속에서 교회가 갖고 있는 교회의 존재의 그 유전자적 특징은 뭐냐면 이 비범함이 있다는 거예요. 사도적 비범함. 여기서 사도적 비범함은 무엇이겠습니까? 굉장히 창의적이고요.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을 우리로 하여금 체험하게 하고요. 이전에는 꿈꾸지 못했던 어떠한 구조와 사회의 변혁이 일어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가지고 있던 죄악된 악습이 끊어지고요. 잘못된 왜곡된 세계관이 교정이 되고요. 자연 만물이 회복이 되는 이러한 일에 굉장히 선두적으로 그리고 창의적으로 그 일을 할 수 있는 감각과 은사와 부르심을 감지하고 경험할 수 있는 특성을 하나님이 교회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보면 교회는 기업으로 말하면 최전선의 스타트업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다른 의미로는 교회는 최전방에 나가 있는 프론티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교회는 이 세상에서 이 세상이 경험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영광과 통치를 첫 번째로 경험하고 첫 번째로 시도하고 첫 번째로 보여주는 샘플과 같은 모델로 하나님이 교회를 부르신 것으로 보면 교회는 바로 이 사도적 특성을 갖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책의 앞부분은 이 책을 쓰게 된 본인의 목회 스토리가 나옵니다. 그 목회 스토리의 특징은 뭐냐면 이분은 굉장히 교회 성장의 측면으로 보면 성공한 목회자였습니다. 자신의 교회를 굉장히 크게 수적으로 부흥시켰던 목회자였어요. 그리고 놀라운 건 뭐냐면 자신이 개척한 교회가 굉장히 부유한 부유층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요. 처음부터 중산층 이상에게 접근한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분이 가지고 있었던 자신의 그 목회 경험의 스토리를 보면 이분은 굉장히 우리로 말하면 차상위 계층, 뭐 기초생활 수급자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아주 낮은 경제적 형편, 사회적 환경에 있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초창기는 정말로 마약 판매상이라든지 아니면 길거리의 어떤 청소년들, 그 다음에 불황아들, 이런 사람들과 같이 복음을 전하고 이들과 같이 교회를 시작했는데요. 이게 폭발적으로 성장을 한 거예요. 누구네 집 뒷마당에서부터 시작한 교회가 그야말로 그 지역을 뒤흔드는 굉장한 수적 성장을 경험하게 됩니다. 근데 이분이 그런 목회를 하다가 어느 순간 깨닫게 된 거예요. 뭐냐면 어느 순간 봤더니 자신의 교회가 엄청나게 숫자로는 늘어났는데 무엇을 보게 되냐면 처음에 자신의 교회를 함께했던 그 사람들이 사라지고 없다는 것을 보게 된 거예요. 그 말은 뭐겠어요? 교회가 숫자적으로 많아지고 규모도 커지고 재정적으로도 탄탄해졌지만 본인이 느낀 건 뭐냐면 그 초창기에 성령의 강력한 역사를 경험하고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으면서 교회를 세워나갔던 그 사람들이 빠져나가고 어떤 교회가 되었느냐? 부요하고 넉넉하고 자신의 것에 대해서 크게 부족함을 느끼지 못하는 중산층 이상의 사람들이, 소위 말하면 화이트 칼라들이 자신의 교회를 가득 채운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문제는 뭐냐면 그러한 구성원의 변화뿐만 아니라 이러한 자들이 가지고 있는 교회에 대한 생각이 뭐냐면 교회를 자신들은 소비자로서 다니는 모습이 보이는 거죠. 여기 이제 나중에도 나오겠지만 이 교회, 오늘날 교회가 잃어버린 것 중에 이 바로 사도적 DNA를 잃어버리면 어떻게 되냐. 교회가 consumerism, 다시 말하면 소비자주의로 빠져버리는 거예요. 모든 것을 소비하는 관점에서 교회 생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영적인 목마름과 나의 갈증을 채워주는 것으로서의 종교행위나 신앙생활을 하는 거죠. 설교도 또 뭐 교회의 찬양도 교회의 어떤 구조도 뭐냐면 나를 채워주는 공동체로서 이 교회가 존재하는 것이고 나는 그것을 소비하는 주체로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는 것을 보게 되면서 이분이 자신의 교회를 다시 한번 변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를 개척하는 교회가 되기로 다짐하는 것이죠. 이 일은 굉장한 고난과 혁신이 필요하죠. 왜냐하면 사실은 이런 교회가 우리가 꿈꾸는 교회가 맞잖아요. 교회를 정말 개척하고 생명이 생명을 낳고 잃어버린 영혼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목자의 심정과 한 마리의 잃은 양을 찾으려는 그 목자의 마음을 갖는 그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는 예수님의 마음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교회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미 소비자적 관점으로 또는 하나의 종교 생활로서의 어떠한 만족함을 누리는 성도를 다시 이렇게 바꾼다는 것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저자가 그 일을 다시 감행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결국에는 이 교회론에 대한 아주 진지한 고민으로 이 책을 쓰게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이 앞부분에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여러분과 같이 좀 생각해 보고 싶은 주제가 바로 이겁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보느냐, 또 기독교에 대해서 어떻게 보느냐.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교회에 대해서는 부정적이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부정적이진 않아요. 여전히 인간은 본질적으로 절대자 또는 그 하나님의 영적 존재, 어떤 궁극적 실제에 대한 관심이 있죠. 근데 문제는 왜 교회에 대해서 부정적이고 비판적일까요? 그것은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드러내지 못했다라는 반증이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전에는 저희가 교회가 공개적인 영성이나 공개적 전도를 하기가 어려운 환경에 우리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우리가 충분히 하나님을 드러내지 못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을 우리가 제재당하거나 고난을 당하거나 핍박을 당하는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요즘에 우리 한국교회 어떻습니까? 교회 다니는 거, 신앙생활하는 거 어떤 것도 우리가 제재를 받은 상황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점점 더 사람들은 교회에 대해서 염증을 느낄까요? 그것은 우리가 드러내고 보여주려고 하는 하나님과 저들이 기대하는 하나님이 다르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여전히 세상이 잘못된 신을 구하는 잘못도 있겠지만요. 우리가 그들에게 올바른 하나님을 보여드리고 있는가, 올바르게 하나님의 나라를 제시하고 있는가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반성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의 복음의 대상과 그 다음에 우리는 어디를 향해 지금 우리 교회가 눈길을 돌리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 잊혀진 교회의 길에서 교회론에 대해서 하는 고민은 뭐냐면, 교회는 이 세상과 분리되어 있는 이원론적 구조로서는 존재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 속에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더럽고 냄새나고 같이 있고 싶지 않은데 어쩔 수 없이 여기 있으라고 그러니까 여기 있는 그러한 존재로서의 교회가 아니에요. 그거는 교회 속에 있지만 교회 안에 섬 같은 존재인 교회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공동체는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통치에 엄청난 영향력과 현상들을 예수님이 보여주시지만 예수님은 제자들과 어떻게 이 땅에서 존재하셨습니까? 죄인들과 같이 식사하시고요. 세리들과 대화 나누시고요. 창기들과 같이 어울리시고요. 그들과 파티를 즐기는 것을 좋아하셨어요. 그 말은 뭡니까?
세상 속에 그냥 존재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섬기는 공동체로, 이 세상과 더불어 함께하는 공동체로 교회가 부름받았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교회는 세상과 이원론적으로 분리돼서는 존재할 수 없어요. 우리는 오히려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세상의 한복판에서 여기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존재로 부름받은 겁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 교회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성 중에 하나, 어떤 운동성이 있느냐? 우리는 이 세상 속으로 들어가는 공동체라는 것이죠. 그러한 의미에서 오늘날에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세상 속에 들어가는 보냄받은 공동체로 저와 여러분이 부르심 받았다는 것이고요. 그것을 차근하게 차분차분하게 소개해 주는 것이 바로 이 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제목이 잊혀진 교회의 길이라는 의미는 뭐냐? 교회가 다시 가지고 있던 본연의 DNA적 특성을 발휘하고, 그렇게 될 때에 교회가 세상 속으로부터, 세상으로부터 분리되어 있는 공동체나 세상과 결별한 공동체가 아니라 세상 속에 들어가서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변혁시키는 일에 부름받은 공동체라는 사실을 회복하는 것이 바로 이 책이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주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 부천 예인교회는 바로 제가 볼 때 어느 교회보다 부천 지역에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에서 정말 아둘람이라는 귀한 공동체들을 만들어가고 있는 교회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공동체는 왜 모여 있습니까? 그리고 어디에 모여 있습니까? 그리고 무엇을 하기 위해 모여 계십니까? 우리가 함께 공동과정을 공부하시면서 이 질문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아둘람 공동체는 어디에 모여 계십니까? 여기서 말하는 어디는 그냥 어떤 그 장소, place의 의미가 아니고요. 그 지역 또는 그 대상, 그리고 우리가 모여있는 그 자리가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 하는 것이고요. 우리는 거기에 그러면 왜 가 있습니까? 우리가 거기에 가 있는 이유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렇게 모여있는 이유는 뭡니까? 우리 같이 모여서 뭐 맛있는 거 나눠 먹고 우리끼리 세상 사는 재미있는 얘기하고 맘 맞는 사람끼리 서로 통하는 대화하고 그걸 위해서 모여있는 것이냐? 아니면 우리를 부르신 주님의 부르심은 무엇일까 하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우리가 무엇을 하기 위해서 모여있는가와 연결된다고 생각됩니다. 우리가 교회라는 공동체로 또 공동체로 부름받은 것은 우리에게 콜링이 있다는 것이죠. 이 콜링은 다름 아닌 미션이죠. 부르심. 그 부르심은 보내심입니다. 우리를 부르셔서 세상으로 보내신 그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함께 이야기하고 또 같이 기도하고 그러면서 주님의 뜻을 발견하는 여러분들의 이 훈련과 교제와 만남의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첫 번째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눠봤습니다. 동네 작은 교회 김종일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의를 이렇게 들으셨습니다. 좀 낯선 용어들이 많이 있죠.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잘 들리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4주 정도 계속 하다 보면 아마 김종일 목사님이 사용하고 있는 용어와 또 우리가 쓰고 있는 용어가 많이 다르지 않다는 거 이렇게 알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들은 성장으로 왜곡된 교회에 대한 이 강의를 토대로 이 시간 이후에 세 가지 정도 대화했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 질문은 이겁니다. 하나님은 yes, 교회는 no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데 교회는 부정적으로 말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거 우리가 여러 번 대화해 본 건데 아둘람별로 한번 대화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목사님의 강의에서도 나오는 이야기지만 중산층이 주도하는 교회의 장점과 단점이 있다는 겁니다. 장점은 살려야 될 것이고 단점은 사실은 되게 신중하게 이렇게 잘 이렇게 없애야 되겠죠. 그래서 그게 무엇인지 한번 교우들이 대화해 보시고요. 김정일 목사님은 중산층 교회의 가장 큰 문제점을 소비지향적인 신앙, 그러니까 소비주의적인 신앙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 나눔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항상 우리가 그 토론을 할 때 나를 빼고 이렇게 교회나 다른 사람을 향해서 이렇게 적용하는 거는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정작 중요한 건 토론한 내용이 나한테 적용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 번째 질문은 그런 방향성을 갖고 있는 질문인데요. 하나님은 yes, 교회도 yes가 되려면 교인은 당신이 바꿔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또 소비주의적인 신앙을 극복하기 위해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답이 좀 까다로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나에게 적용되는 결론들을 낼 때 사실은 나한테 도움되고 또 공동체에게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3번의 질문을 가지고 긴 대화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대화가 끝나고 난 다음에 교회에 올릴 만한 의견이 있다면 그러면 섬기방에 섬김이께서 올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으로 잊혀진 교회의 길 첫 번째 시간 성장으로 왜곡된 교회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